어, 사백육십일 번 한번 봅시다. 에이비가 양수고요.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파이래요. 그럴 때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 뭐 저렇게 저렇게 될 때 어쨌든 나는 구하고 싶은 게 얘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요. 난 결국 이 식을 이용하면 되는 거야. 그죠? 그러면은 지금 위의 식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파이 마이너스 감마니까요. 그러니까 구 사인 제곱 파이에다가 알파 더하기 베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감마를 넣어주시면 되겠죠? 여기다 구 코사인 감마 이렇게 넣어주시면요. 그러면은 식이 어떻게 될 거냐면 구 사인 제곱 이 파이 마이너스 감마 플러스 구 코사인 감마 이렇게 되겠죠? 음, 어쨌든 이렇게 될 건데, 그러면은 내가 각변환 시키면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이니까 월사탄 코 코사인만 플러스 되죠? 그러니까 쟤는 마이너스 돼야 되는데 어차피 제곱이니까 그냥 양수 되겠죠? 이렇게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러면은 각은 이제 맞췄고요. 그럼 이제 나는 삼각함수를 통일시키면 되겠죠? 그럼 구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감마 더하기 구 코사인 감마니깐요. 내림차순 하면요. 마이너스 구 코사인 제곱 감마 플러스 구 코사인 감마 플러스 구가 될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이제 이거의 최대값 구하라니까 얘 이제 치환하면 되는 거지. 아, 이 차 함수처럼 치환하면 되겠죠. 그러니까 코사인 감마를 t라고 치환할 건데 이제 이 문제의 핵심은 여기서 시작이 되는 거야. 그죠? 코사인 감마가 t인데요. 감마의 범위가 나와 있진 않지만 여기 주어진 조건에 따르면 지금 뭐냐면 코사인 감마는 삼 에이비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에요. 근데 A, 에이비가 뭐냐면 양수야. 아, 느낌 확 왔죠? 뭐야? 산술기하죠? 그죠? 그러니까 삼 에이분의, 삼 비분의 a 더하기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, 그죠? 삼 비분의 a 더하기 삼 에이분의 b가 돼서요. 결국 크거나 같다 이 루트 약분하면 구분의 일 돼서 삼분의 이가 되겠죠? 아, 결국 뭐야? t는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숨겨져 있게 된 거죠. 오케이. 그래서 마이너스 구 티제곱 플러스 구 티 플러스 구가 되니까요. 표준형 바꾸면 되죠. 마이너스 구로 묶으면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구분의 사 더하기 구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구에 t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사분의 사십오가 될 거예요. 됐죠? 그래서요, 결국 얘는 위로 볼록하고요. 꼭지점 좌표가 이분의 일, 사분의 사십오가 돼서요.
결국 t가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이분의 삼 이쪽에 있겠죠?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이렇게 정의가 될 거예요. 그럼 결국 최대값은 몇이야? t에다가 이분의 삼 넣은 거죠. 아이고, 왜 나왔냐. 그래서요, 결국 어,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구에 이, 삼, 아, 이분의 삼? 삼분의 이죠. 아, 말을 지금까지 잘못한 것 같네. 삼분의 이의 제곱 플러스 구에 삼분의 이의 플러스 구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 얘가 최대값 계산하면요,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 플러스 구니까요. 답은 십일이 되겠습니다. 오케이? 그러니까 치환하면 범위를 항상 생각하셔야 된다.